안녕하세요. 오늘도 신나는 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인천 부평에 나왔는데요. 평수 대비 정말 저렴한 집이 있다고 해서 촬영을 와봤습니다. 이 집은 한개동 오십 세대 십이 층으로 되어 있고 주차는 지상과 지하로 완벽하게 백 퍼센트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담을 타입은 분양평수로 삼십이 평형, 구조 구성은 방 세 개, 욕실 두 개, 베란다 한 개에 현관 팬트리까지 알찬 구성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인근에 가까운 역으로는 칠 호선 산곡역과 인천 일 호선 갈산역을 편하게 이용 가능한 위치에 부평 아이씨도 인접해 있기 때문에 출퇴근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평수 대비 정말 저렴하고요. 분양가는 이억대, 그리고 입주금도 이천만 원에 팔십 타입의 삼십이 평형 집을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바로 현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널찍한 집 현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신발장 세 칸, 키 큰 장으로 들어가 있고요. 반대쪽에 팬트리가 있는데 공간이 널찍해서 장을 짜시거나 아니면 그냥 이대로 쓰셔도 널찍하게 사용 가능할 것 같고요. 바닥 공간도 널찍하게 돼 있어서 자전거나 유모차 보관 가능할 것 같고요. 현재는 중문이 없는데 여분 공간이 있어서 충분히 설치 가능하고 일괄 소등 버튼은 이쪽에 잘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서 막힘없는 널찍한 거실 보여드릴게요. 거실에 왔습니다. 거실 폭은 이쪽 폭은 삼천삼백칠십이고 깊이감이 대박입니다. 오천백오십으로 아주 널찍하게 사용 가능하고요. 위로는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들어가 있습니다. 다수의 등으로 비춰주고 있고 창이 이제 기역자 형태로 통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을 주고 있고 막히지 않은 것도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 소파 두시고 티비 두시고 이용하시기에 충분히 넓게 이용 가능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하고 분리된 느낌이 있기 때문에 또 이런 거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고요. 주방도 연결해서 보여드리면 앞쪽에 식탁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여유롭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대는 기역자로 되어 있고 싱크볼 큼지막하고요. 상부장, 하부장도 여유롭게 나와 있습니다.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고 후드는 매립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냉장고 자리, 삼문형 냉장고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여유롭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옆으로는 주방 베란다가 있는데 주방 베란다도 공간이 아주 좋습니다. 안으로는 수도 전기가 있어서 여기다가 워시타워 두시고 이쪽에다 재활용품 보관하셔도 널찍하게 사용 가능한 주방 베란다까지 보여드렸고요. 자, 이동해서 방을 하나씩 보여드릴 건데요. 자, 위쪽으로 우물형 천장에 등이 들어가 있는데 진짜 이쁜 것 같고 집안 분위기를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 안쪽에 있는 안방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안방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삼천백오십에 삼천칠십으로 넓게 사용 가능하고 위쪽에 에어컨 들어가 있고 여기도 다 트여 있습니다. 안쪽에 붙박이 설치하시고 침대 두시면 되는데 요 기둥까지가 삼천백오십이고 안으로 들어와 보시면 공간이 더 있습니다. 붙박이 설치하시고 화장대까지 설치하셔도 충분히 넓게 사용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안으로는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현재 등이 나가 있는데 요거는 교체해 드릴 거고요. 부부 욕실도 충분히 샤워 가능합니다. 문 닫으면 샤워 가능하고 젠다도 길쭉하고 거울장도 큼지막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널찍한 첫 번째 방 안방을 보여드렸고요. 자, 남은 공간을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옆으로는 두 번째 방이 있습니다. 두 번째 방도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삼천백사십에 이천삼백삼십으로 꽤나 널찍한 사이즈고, 여기는 세 번째 사이즈입니다. 다 모두 삼천이 넘는 사이즈라 이 방을 옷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방도 다 트여 있는 게 장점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옆쪽에 있는데요. 실제로 크기는 두 번째 크기고요. 삼천백사십에 이천사백팔십입니다. 이 방도 다 트여 있고 포베이 구조입니다. 여기는 자녀분 계시면 자녀분 방으로 주셔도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의 크기를 갖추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건너편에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메인 욕실답게 안쪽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나와 있고요. 타일 색감 너무나도 이쁘고 거울장도 크고 젠다이도 튼튼하게 길쭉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인천 부평 최저가입니다. 이억대이고요. 팔십 타입의 삼십이 평에 널찍하고 그리고 개방감 좋은 집을 보여드렸습니다. 입주금도 단돈 이천만 원에 입주할 수 있는 오늘의 집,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